분주한 도시의 표면 아래 숨겨진 고독과 연결의 의미를 탐색합니다. 끊임없이 움직이는 도시, 그 속에서 우리는 종종 고립감을 느낍니다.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혼자라는 역설, 이것이 바로 도시의 이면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도시 노인의 우울 수준이 농촌 노인보다 높게 나타났습니다. 사회적 연결감이 부족할 때 고독은 더욱 깊어집니다. 서울시는 스마트 플러그 사업을 통해 전력 사용량과 조도를 측정하여 고독사 위험을 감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사후 대응적인 접근이며 사전 예방 체계 구축이 더욱 중요합니다. 실제로 서울시 복지재단 스마트 돌봄팀에서 관리하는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금천구에서 고독사 조기 발견 사례가 가장 많았습니다. 특히 남성 60대 고독사 위험군에서 이러한 사례가 빈번하게 발생했습니다. 정부는 고독사 예방 및 관리 시범 사업을 통해 위험군을 세밀하게 파악하고 대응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자체와의 협력을 강화하여 정책의 실효성을 높일 계획입니다. 2022년 고독사 실태조사에 따르면 2021년 기준 고독사 사망자 수는 3,378명에 달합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우리 사회가 직면한 심각한 문제임을 시사합니다. 사회적 고립은 개인의 건강뿐만 아니라 국민 복지 수준에도 영향을 미치는 새로운 사회적 위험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건강 증진, 자살 예방, 지역사회 돌봄 정책과 연계한 통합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사회적 고립도 측정 결과 2023년 기준 집안일을 부탁하거나 이야기 상대가 필요한 경우 도움을 받을 곳이 없는 사람의 비율은 33%에 이릅니다. 이는 우리 사회의 연결망이 얼마나 취약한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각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사회적 고립이나 고독사 예방을 위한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지만 판단 기준 부재, 서비스 연계 부족, 지역 간 편차 등의 문제점이 존재합니다. 일본의 고독고립 대책 추진 사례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우리는 해외 사례를 참고하여 우리 사회에 맞는 효과적인 대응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도시의 번잡함 속에서 고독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단순한 물질적 지원이 아닌 진정한 연결입니다. 서로에게 관심을 갖고 작은 도움을 주고받는 따뜻한 공동체가 절실합니다. 이제 우리는 도시의 이면을 직시하고 고독을 넘어 연결의 가능성을 찾아야 합니다. 함께하는 사회, 서로에게 힘이 되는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우리의 과제입니다.